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코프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위치에서 어떤 걸 생각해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핵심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에코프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게 계속 이어질까요? 여러분, 그럴 수는 없는 게 상장이 다가오면 이거는 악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우리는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높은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자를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상장을 해갖고 회사가 완전하게 쪼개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머티리얼즈를 직접 투자를 하지 누가 지주회사인 에코프로에 돈을 넣습니까? 더블 카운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과열되는 에코프로 BM 역시 지금 너무 과평가됐다, 매도 보고서 나오기 시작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와닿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 완벽한 예시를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LG화학 에너지솔루션 분사하고 상장했을 때 어떻게 됐죠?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결국에 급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SK케미칼이었나요? 여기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됐죠? 네, 결국에는 케미칼 빠지고 바이오사이언스는 올라갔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게 상장되자마자 이 펀드 자금 빠져나가면서 옮겨갔어요. 이게 에코프로에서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상장 예비심사만 넣어놨고 상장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죠. 하지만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는 이 과거에 이 아래쪽과 비교했을 때 부담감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쌍봉까지 만들어줬잖아요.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이제는 과거처럼 이렇게 무식하게 올라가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도 에코프로 좋아 하면서 하려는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그냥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LG화학 어떻게 됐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보여드리면 보이십니까? 상장 이슈 때문에 쭉 갔다가 빠졌죠. SK케미칼 볼까요? 보면은 이 종목 역시도 과거에 상장 이슈 때문에 쭉 올라갔다 어떻게 됐죠? 빠졌죠. 지금 이 순간에도 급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라고 해서 다를 거 있습니까?
지주회사는 어쩔 수 없이 사업을 직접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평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빠지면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 요율을 작용을 해야 되느냐, 이걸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시장의 상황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시장의 유동성이 없으면은 20% 정도 가지고 있는 주식에, 갖고 있는 주식이 10조다? 그러면 시가총액의 2조밖에 반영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것도 뭐 삼성생명 같은 지주회사들 쭉 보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뭔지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이에 맞춰서 에코프로에 들어있던 펀드 자금 빠져나가게 될 것이고, 그럼 이제 이 하락하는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 걷잡을 것 없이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느냐? 근데 이제 또 손절 관련해서는 좀 다른 이야기가 들려오긴 하거든요. 다시 손절 관련해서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뭔 소리냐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상장 예비심사를 넣었단 말이에요. 그럼 횡보하는 구간이 여기서 보여진다라고 했을 때 기회가 한 번 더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최소한의 손실 회복의 기회가. 그러니까 신규 매수를 진행한다면 적극적으로 말리고 싶은데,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손실 회복을 위해서 난 조금 더 끌고 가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약간 이제 타임 어택이긴 한데 조금 더 버텨봐도 괜찮지 않나. 그럼 거기에 집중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핵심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부담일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에서 쌍바닥을 그렸던 요 라인 있죠. 여기에서 매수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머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게 안 나오면 한 번 더 내일 빠질 거예요. 그리고 이런 테마성으로 꿈틀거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다가오면 그 일정에 맞춰서 또 한 번 꿈틀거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5월 3일인데 예를 들어서 한 6월 중순에 상장이 확정이 됐어요. 그럼 현재 위치에서 박스를 깨면서 아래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일정에 맞춰서 단기적으로 꿈틀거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최고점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당시로 봤을 때에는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걸 가지고 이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매수해서 장기적으로 가져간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아예 그런 생각은 머릿속에서 때려치우셔라. 우리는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LG화학에서도 그렇고 SK케미칼에서도 그렇고 몇 번이고 겪지 않았습니까? 더블 카운팅 이슈 꼭 기억을 하셔라. 그런데 손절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되는 게 뭐가 있냐? 아직 상장이 일정이 확실하게 잡힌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을 때 일정에 맞춰서 단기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때 신호는 뭐다? 수급상에 외국인 기관 매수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야, 이거 잘하면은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제 아무래도 61선까지 빠질 수는 있기 때문에 요건 좀 조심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여기를 지켜준다는 가정 하에 이 수급을 보셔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반등을 했을 때 이제 이전처럼 이 봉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에서는 정리하는 모습, 예, 이러한 전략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조금 마지막에 <laughs> 저도 이제 어지럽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냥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버티셨다가 약간 올라갔을 때 추세가 꺾이는 것 같다. 거기서 끝내시라는 거예요, 그냥. 네, 뭐 그거는 좀 나중 일이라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제가 그건 또 다음 영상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